하나님 중심의 신앙고백의 능력. 세계적인 중국 선교사 허드슨 테일러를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십니다. 그는 주님 안에서 놀라운 기도 응답을 받으며 살았습니다. 그는 많은 후대의 선교사들에게 역할 모델이 되어오고 있습니다. 허드슨 테일러처럼 선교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선교사와 목사님들이 많습니다. 그런 그의 삶이 그리 화려하거나 평탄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참으로 많은 아픔을 겪어야 했습니다. 맏딸인 그레이시가 여덟 살 때 갑자기 죽었습니다. 너무나 가슴 아픈 일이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허드슨 테일러는 감사 기도를 드렸습니다. 다른 아이가 아니라 구원받은 그레이시를 데려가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아픔은 여기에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상하이로 가는 배 안에서 다섯 살 된 아들을 잃었습니다. 어린 아들이 죽었을 때 친구에게 보낸 편지에는 이렇게 썼습니다. 죽은 아이에 대해서 전혀 걱정하지 않습니다. 예수의 품 안에 쉬고 있기 때문입니다. 저의 눈물은 그칠 줄 모르지만 여전히 하나님께 감사하고 있습니다. 막내 아들이 태어난 지 육 개월 만에 죽습니다. 이렇게 가슴앓이를 하는 허드슨 테일러 선교사에게 또 충격적인 일이 일어납니다. 선교 사역을 함께 하면서 서로 힘이 되어주던 아내가 서른세 살의 젊은 나이에 죽습니다. 허드슨 테일러 선교사는 가슴이 찢어지는 아픔에 눈물이 멈추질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십이 년 동안 아내와 함께 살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명령대로 영혼들을 구원하는 데 더욱 헌신하겠노라고 다짐했습니다. 이제 허드슨 테일러 선교사 자신의 몸에 병이 생기는 것도 고통이었습니다. 또한 정신적으로는 중국의 영혼들을 구해야 한다는 부담감이 또 가슴을 짓눌러 갔습니다. 이제 그만 선교 사역을 접어야 하는 상황에까지 이르게 된 겁니다. 그런 상황에서 허드슨 테일러 선교사를 다시 붙잡아 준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다름 아니라 예수님의 포도나무의 비유입니다. 기도 중에 하나님께서 말씀을 들려주셨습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내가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있으면 그 사람은 과실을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허드슨 테일러는 그 말씀을 힘입어 모든 난관을 뚫고 나갑니다. 혼자서 무언가를 해보려고 발버둥 치던 태도를 내려놓고 하나님 안에 머물러 있기를 시작합니다. 마침내 그는 회복될 수 있었고 수많은 중국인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데 쓰임받았습니다. 아, 중국 선교의 씨앗이 되어진 것이죠. 그렇습니다. 여러분, 인간의 수많은 고통의 문제를 인간 스스로 해결할 수 없습니다. 인간의 감정은 연약하고 이성의 능력은 짧습니다. 특히 이해할 수 없는 인간사에 대해 대답할 수 있는 능력이 없습니다. 오직 인간이 인간 고통의 문제를 해결할 곳은 하나, 한 군데밖에 없습니다. 그것은 다름 아닌 하나님뿐입니다. 인간이 하나님 안에 들어갈 때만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크고 넓은 섭리와 계획을 믿고 맡기고 그 안으로 들어가야 합니다. 그때 모든 문제가 자연스럽게 해결되어지는 역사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본문에서 다윗은 자신의 문제와 고통 가운데서 신앙 고백합니다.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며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는도다. 오직 하나님에게만 시선을 맞추겠다는 것입니다. 인간에게, 나 자신에게 초점을 맞추지 않고 하나님에게만 초점을 맞추겠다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 안에 머물면서 고통도 이기고 문제를 해결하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계속 고백합니다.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는도다. 오직 그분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니 내가 크게 요동치 아니하리로다. 나의 구원과 영광이 하나님께 있으며 내 힘의 반석과 피난처도 하나님께 있도다. 이렇게 다윗은 인간이 흔들리지 않을 수 있는 방법, 사람이 안 흔들리는 방법, 그 방법을 알아차렸습니다. 흔들리는 인간의 마음, 흔들리는 인간의 생각을 어디에 두어야 하는지를 알았습니다. 연약한 믿음이 흔들리지 않는 강한 믿음 되게 하는 방법을 깨닫습니다. 근심 걱정에 흔들리는 인생이 어떻게 해야 자유와 평안과 안정을 얻는지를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오직 흔들리지 않는 반석 되신 하나님만을 의지합니다.
절대 그는 변화무쌍한 인간의 마음을 의지하지 않습니다. 변화무쌍한 자기 자신의 마음도 믿을 수가 없습니다. 작심 삼일입니다. 또 무너지고 또 죄를 짓습니다. 그는 배신을 잘하는 인생을 다 믿을 수도 없었습니다. 자식도 자기를 죽이겠다고 덤벼드는 그런 배신을 그는 경험합니다. 그는 오직 세월이 아무리 많이 지나도 그를 버리지 않았던 하나님만을 믿게 됩니다. 오직 반석 같은 하나님의 마음만 의지합니다. 그는 이제 왕궁도 믿지 않습니다. 왕궁에서 쫓겨나 도망다니는 신세를 경험합니다. 자기를 환호하고 보호해 주었던 군사들이 자기를 대적하고 함께 죽이겠다고 달려드는 것도 경험합니다. 그래서 이제 무너지기 쉬운 왕궁과 군대를 피난처로 삼지 않습니다. 오직 그는 신앙심이 깊어져서 하나님 품을 반석과 피난처로 삼습니다. 그래서 고백합니다. 나의 구원과 영광이 하나님께 있으며 내 힘의 반석과 피난처도 하나님께 있도다. 좁은 의미에서 나의 구원이라는 뜻은 대적으로부터 생명을 건진다는 뜻입니다. 좁은 의미에서 나의 영광은 다윗이 왕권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영적인 의미에서 나의 구원은 예수 보혈로 내가 구원받는 것입니다. 죄로부터 구원받고 사탄의 권세로부터 구원받는 것입니다. 그리고 영적인 의미에서 나의 영광은 그리스도가 주시는 승리를 이 땅에서 얻는 것입니다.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영생을 얻고 하늘에서 영광스러운 자가 되는 것입니다. 나의 구원과 영광이 오직 하나님께만 있으며. 여기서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다윗이 하나님 중심으로 신앙 고백하고 있다는 겁니다. 나를 구원하시고 나를 영광스럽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뿐입니다 라는 신앙 고백입니다. 내 지식과 능력이 나를 구원할 수 없었습니다 라는 다른 말이죠. 내 체력과 감수성과 재력과 정치력과 처세술도 할 수 없었습니다. 나의 부모와 친구와 나를 후원해 주는 사람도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오직 자기의 구원과 영광이, 자기를 위한 구원과 영광이 하나님께 있다고 했습니다. 사람이 날 도와주는 것 같지만 그것도 하나님이 하신 일이라는 것입니다. 권세자가 나를 도와준 것 같지만 그것도 하나님이 하신 거라는 겁니다. 아, 시운이 잘 따라주고 타이밍이 잘 맞아 떨어진 것 같지만, 운이 좋았던 것 같지만 그것도 하나님이 하신 일이라는 것입니다.
내가 전도받고 믿음 생기고 구원받게 된 것도 하나님이 하신 일이라는 것입니다. 내가 필요한 사람 만나게 하신 것도, 교회 다닌 것도 하나님이 하신 일이라는 것입니다. 내가 직장 잘 잡고 내가 평탄해지고 사람들에게 칭송을 받았던 순간도 하나님이 하신 일이라는 것입니다. 내가 죽을 병에서 고침받고 살아난 것도 하나님이 하신 일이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좋은 일이 일어났을 때 하나님이 하셨다라고 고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것이 하나님 중심의 신앙 고백입니다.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는 신앙 고백, 다윗을 본받는 신앙 고백입니다. 그 신앙 고백이 기적을 만드는 것입니다. 다윗은 죽을 위기에서 살아나는 기적을 체험합니다. 다윗은 다시 왕권을 회복하고 무너져가는 이스라엘을 살리는 기적을 체험합니다. 하나님의 법궤와 하나님의 성전을 회복시킵니다. 그리고 세상이 다스리는 이스라엘이 아니라 하나님이 다스리는 이스라엘로 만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분명히 하나님만을 높이는 신앙 고백, 하나님 중심의 신앙 고백의 기적이 있습니다. 다윗처럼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라고 신앙 고백할 때 하나님이 실제 역사하시고 기적을 주십니다. 그 신앙 고백이 여러분의 삶 속에서 원수 마귀를 물리쳐 주시는 것입니다. 억울한 일을 당할 때 하나님이 여러분 편이 되어 주셔서 대적을 이겨 주시는 것입니다. 또 신앙생활 하다가 손해보는 거 하나님이 보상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내가 바로 지금 보상받아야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셨다라고 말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꼭 내가 당장 지금 이겨야만 하나님이 함께 하신 게 아닙니다. 심지어 하나님이 나를 살아나게 해주셔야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거는 아닙니다. 어떤 이는 시한부 인생을 선고받고 짧은 인생을 준비하며 살 수도 있습니다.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그 짧은 인생 가운데 함께 하십니다. 꼭 권력을 회복하고 재력을, 재물을 회복해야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거룩하고 오묘한 일들을 인생이 다 알지 못합니다. 여러분, 당장 질병에 시달리고 죽음의 위협에 놓여 있으면 신앙 고백을 멈출 겁니까? 가지고 있던 돈과 재산이 다 떨어지면 신앙 고백을 멈추고 믿음을 버려야 합니까? 시험에서 떨어지거나 직장 생활이 끝나버리면 하나님 찬양하다 찬양 멈추어야 합니까?
찬양을 탄식으로 바꾸어야 합니까? 원망하거나 저주하며 살아야 합니까? 그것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태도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우리가 받은 은혜를 우리가 수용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십이 장에서 하나님은 사도 바울에게 말씀합니다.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 짐이라. 즉 하나님이 바울에게 충분히 은혜를 주셨다는 것입니다. 비록 바울이 불치병에 걸려 사역할 때 죽을 것 같아도 하나님의 은혜는 떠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서 또 하나님 중심의 신앙 고백을 합니다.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창세기 삼십구 장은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형통한 자가 되어. 요셉의 일대기를 모르는 사람은 이 한 구절만 보고 오해할 수도 있습니다. 요셉은 유복하게 태어나서 유복하게 생활하다가 승승장구하여 총리가 되었구나. 그러나 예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형통한 자라는 뜻은 하나님 중심으로 이해되어야 하는 단어입니다. 어구입니다. 인간 중심으로 보면 그 순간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신 것이 아닙니다. 노예로 팔려가 종되었던 것을 인간적으로 보면 형통하였다라고 표현하기 어렵습니다. 요셉이 보디발 장군의 아내에게 모함을 받아 옥에 갇힙니다. 그 사실을 인간의 관점으로 보면 형통했다라거나 하나님이 함께 했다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범사에 형통한 자가 되어. 이것이 바로 하나님 중심의 관점입니다. 모든 것이 형통이라는 단어로 꿰뚫고 지나갑니다. 요셉의 일생을 다 알고 있는 우리는 하나님 중심의 신앙 고백을 할 수 있습니다. 일생 전체를 다 볼 때 우리는 고난도 형통의 일부분이었음을 고백할 수 있습니다. 요셉이 그냥 채색 옷 입고 가나안 땅에 있었다면 애굽의 총리가 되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아마 칠 년 흉년 때 같이 굶어 죽었을 것입니다. 당신은 이해할 수 없었지만 형들의 악행 때문에 애굽에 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계기가 되어 나중에 총리가 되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통하여 자신과 가족과 민족까지 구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당신은 억울했지만 보디발 장군의 아내에게 모함을 받지 않았다면 거사를 이룰 수 없었을 것입니다.
다 이유 있는 고난이며 그래서 그 고난도 형통함이 되는 것입니다. 오직 인생 전체를 미리 관통하시는 하나님 중심의 시각을 가질 때 형통한 인생이다 라는 신앙 고백이 나오는 것입니다. 시편 구십일 편은 말씀합니다. 그가 너를 그의 깃으로 덮으시리니 네가 그의 날개 아래에 피하리로다. 그의 진실함은 방패와 손방패가 되시나니 너는 밤에 찾아오는 공포와 낮에 날아드는 화살과 어두울 때 퍼지는 전염병과 밝을 때 닥쳐오는 재앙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천명이 네 왼쪽에서 만명이 네 오른쪽에서 엎드러지나 이 재앙이 네게 가까이 하지 못하리로다. 오직 너는 똑똑히 보리니 악인들의 보응을 네가 보리로다. 내 감정 중심으로 복수하지 않아도 하나님이 악인을 복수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나의 편이 되신다는 확신과 나를 사랑하신다는 확신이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중심으로 신앙 고백하면 광풍이 다가와도 두려워하지 않게 되는 겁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이 나의 피난처임을 내가 알고 확신하기 때문입니다. 더 나아가 그 확신 속에서 실제 하나님이 피난처가 되어주시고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믿음의 선조들이 하나님 중심의 신앙 고백할 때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셨습니다. 이처럼 우리들도 하나님 중심으로 신앙 고백할 때 그 고백이 능력을 만들어낼 것입니다. 하나님께 어떤 소리를 들려드리느냐는 중요합니다. 그 신앙 고백을 들으신 하나님께서 그 신앙 고백대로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 중심의 신앙 고백에 신비가 있습니다. 그 신앙 고백대로 믿고 상상하고 기대할 때 하나님이 그 믿음과 소망을 활용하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하나님 중심의 믿음과 소망으로, 아, 우리의 소망으로, 우리의 믿음으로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겁니다. 우리의 소망을 활용하여, 우리의 믿음을 활용하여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주님이 치료해 주시는 모습을 마음속에 생각하는 것도 주님 중심의 생각입니다. 그때 하나님은 인간의 상상을 초월해서 기적적으로 치료해 주십니다. 그러므로 나는 건강하며 치유되었다. 하나님이 나의 피난처가 되어 주신다. 이렇게 내가 주님의 능력을 믿으며 나아가면 실제 주님이 치료의 능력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믿음과 소망은 서로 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본문에서 다윗은 계속 하나님 중심의 신앙 고백을 합니다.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대저 나의 소망이 그로부터 나오는도다. 내가 오히려 잠잠하고 하나님 하실 일을 기대할 때 하나님이 신비한 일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 자신이 다윗 자신을 향하여 뭐라고 외치고 있습니까? 나 다윗의 영혼아, 네가 너를 기대하라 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스스로를 믿고 스스로의 능력을 보여라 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오직 나의 영혼아, 네가 다른 인간의 말 하지 말고 잠잠하고 하나님만 기대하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소망을 넘치게 만들어 주실 것이라는 것입니다. 오직 소망, 즉 희망이 넘치는 인생만이 우울함을 이길 수 있습니다. 바로 그 소망을 넘치게 만들어 주시는 하나님의 일을 기대하는 것이 행복한 신앙생활의 비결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부터 매일 하나님이 여러분을 위해 만들어 주시는 요새를 상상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을 철벽같이 보호하기 위해 만든 성을 생각하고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그 거룩한 성을 바라보고 기적이 일어날 것을 입으로 시인하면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시편 백이십일 편도 말씀합니다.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낮에 해가 너를 상하게 하지 아니하며 밤에 달도 너를 해치지 아니하리로다. 여러분, 위와 같은 말씀을 붙들고 피난처가 되시는 주님을 상상하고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주님께서 광야 같은 인생 가운데서 피난처가 되어 주시고 보호해 주실 것입니다. 약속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내 것으로 삼으면 그 말씀이 나에게 능력이 됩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말씀 속에 있기 때문에 그 말씀대로 고백하면 말씀이 역사하는 것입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십이월 삼십일과 삼십일일 양일에 걸쳐서 남아프리카 공화국에서 일어났던 일입니다. 그곳에 메둔사 병원이라고 하는 곳에서는 열아홉 시간째 계속 수술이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머리가 붙어서 태어난 잠비아의 샴 쌍둥이 조셉과 루카 반다를 분리하는 수술이었습니다. 벤 카슨 박사와 동료들은 탈진 상태에서도 수술을 계속했습니다. 벤 박사가 들려준 그날의 상황은 다음과 같습니다.
나는 수술에 당장 필요하지 않은 인력들을 모두 집합시켰다. 수술에 대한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했다. 모두들 절망에 가득 찬 얼굴이었다. 이쯤에서 수술을 중단할 것을 고려해야겠습니다. 내가 큰 소리로 말문을 열으며 물었다. 수술 부위를 일단 봉합하고 수술을 계속할 힘을 보충할 수 있어야 하지 않겠는가? 하지만 다들 중단하지 말고 수술을 계속해야 한다는 데 동의했다. 아, 부분적으로 분리한 상태에선 두 아이가 다 죽기 때문이었다. 물론 현재로서는 수술을 계속하는 것도 위험하기는 마찬가지였지만 계속해서 수술하는 것만이 현재로서는 최상의 선택이었다. 이제는 하늘에 맡기고 가는 수밖에 없어. 수술실로 다시 가면서 나의 이런 생각은 곧 간절한 기도로 바뀌었다. 하나님이 수술을 주도하셔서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을 나를 통해 이루시기를 기도했다. 그 순간 바로 전날 밤에 읽은 성경 구절이 떠올랐다. 예수님은 진실을 자신을 따르는 무리에게 엄청난 약속을 하셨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나의 하는 일을 저도 할 것이요. 다시 말하면 나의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이보다 큰 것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니라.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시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을 인하여 영광을 얻으시게 하려 함이라. <clears throat> 수술실로 들어간 우리 팀은 쌍둥이 주위에 다시 섰다. 나는 하나님이 수술을 집도해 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다. 예수님이 샴 쌍둥이를 분리하는 수술을 하셨다는 기록은 성경에 없다. 그러므로 이 수술을 분명히 이보다 큰 일을 하리라고 약속하신 말씀에 해당된다고 생각한다. 우리 앞에 펼쳐져 있는 울혈된 혈관 구조부터 정리하기를 시작했다. 내가 근무하는 미국 병원에서는 수술용 현미경과 가지런히 정돈된 정밀 도구와 팔과 손을 받쳐주고 고정시켜주는 플랫폼이 부착된 수술용 의자도 있었다. 하지만 지금 이 남아공 수술실에서 내가 가진 것이라고는 수술용 메스 하나였다. 그 메스를 들고 혈관벽을 하나씩 자르고 조심스럽게 분리해야 했다. 투명해서 보이지 않을 정도로 얇은 혈관벽이다. 온몸이 마비될 정도로 나는 지쳐 있었다. 그러나 <clears throat> 놀라운 힘이 내 손을 받치고 있는 느낌이 들었다. 마치 누군가가 수술을 대신하고 있는 느낌이었다. 외과 의사로서 지난날 특별히 힘든 수술을 성공적으로 마칠 때들이 있었다.
그때마다 대기실에서 만나는 환자 가족들이 나에게 했던 말을 수도 없이 들었다. 그것은 선생님을 위해 기도했습니다 라는 말이었다. 그때마다 수술하는 동안 정말로 기도의 힘을 느낄 수 있었다고 정직하게 대답하곤 했다. 이렇게 기도의 능력을 나는 계속 체험해 왔다. 하지만 그날 메둔사 병원의 수술실 같은 경험은 처음이었다. 하나씩 하나씩 서로 붙어있던 백 개가 넘는 혈관이 분리되고 절단되고 새로이 연결되었다. 조셉과 루카를 연결하고 있던 마지막 혈관이 <clears throat> 분리되는 순간이었다. 그때 오디오에서 놀랍게도 헨델의 메시아 중 할렐루야 합창이 울려 퍼졌다. 그 수술실에 있던 모든 사람들도 온몸의 전율을 느끼며 놀라운 기적이 일어났다는 것을 감지했다. 하지만 그 기적을 이룬 것은 우리 자신이 아니었다. 장장 스물다섯 시간에 걸친 수술이 끝났다. 하지만 축배를 들기에는 아직 일렀다. 우리는 즉시 두 팀으로 나눠 쌍둥이를 맡았다. 아직 해야 할 일이 많이 남아 있었고 <clears throat> 피로는 점점 몰려왔다. 그러나 신경외과 의사들은 기뻐서 어쩔 줄 몰랐다. 두 아이의 뇌는 심각한 부종 증세도 보이지 않았고 출혈도 심하지 않았다. 수술 시간 전체를 통틀어 수혈도 네 병밖에 하지 않았다. 더 기쁜 소식은 혈관의 울혈이 전혀 생기지 않았다는 사실이다. 두 아이의 뇌의 혈액순환도 정상으로 돌아왔다. 조셉과 루카의 수술이 대성공이었을 뿐 아니라 두 아이 모두 정상인으로 살 수 있게 된 것이었다. 수술 부위를 꿰매고 보호막으로 소의 심낭을 덧대면서 우리는 정말 신이 났다. 신경외과 수술팀이 다시 한번 회의실에 모였다. 그때 정형외과 팀이 두개골을 붙이기 시작했을 때였다. 그리고 의자에 앉자마자 우리는 모두 잠에 골아떨어졌다. 정형외과 팀의 <clears throat> 작업이 끝나고 우리는 다시 수술실로 돌아갔다. 그런데 쌍둥이 중 한 명이 벌써 눈을 뜨고 양손으로 내시경을 잡아당기고 있었던 것이다. 그 모습을 보고 깜짝 놀랐다. 쌍둥이들이 중환자실에 당도했을 때는 또 한 녀석이 똑같이 내시경을 잡아당겼다. 스물여덟 시간의 수술 후에 보는 그 광경은 생명의 경이로움 그 자체였다. 하지만 우리 수술팀을 이끄신 가장 위대하신 의사인 하나님께는 놀랄 일이 아니었으리라고 믿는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 우리에게 반드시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어떤 어려움에 처하든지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시시각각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본문에서 다윗은 고백합니다. 백성들아, 시시로 그를 의지하고 그 앞에 마음을 토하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어떤 삶의 고통과 위기를 겪더라도 매 순간 하나님 안에 머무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에서 내 감정과 생각과 세상 중심으로 인하여 요동하지 말고 반석 되신 하나님 안에 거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 중심으로 신앙을 고백할 때에 우리는 견고해지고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당장 문제가 해결되지 않아도 끝까지 하나님 안에 머물며 하나님만 바라며 하나님을 기다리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구원 되시는 하나님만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할 일에 최선을 다하되 결국 일을 하나님이 하신다라고 하는 믿음을 가지고 신앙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그 하나님 중심의 신앙 고백을 주님이 기뻐하시고 삶의 위기 속에서 여러분의 피난처가 되어 주실 것입니다. 이와 같은 믿음으로 생명의 역사, 구원의 역사를 날마다 체험하는 성도 여러분 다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